언니들, 언니들, 언니들 출근하자마자 택배가 와가지고 너무 반가운 거 있죠. 이 신발을 <laughs> 언니 이 주를 기다려가지고 매장에 언니들 눈이 빠져라 기다렸는데 언니들 드디어 왔어요. <laughs> 진짜 어떤 언니 한 달 기다려. <laughs> 한 달은 기본이가 가면서 언니 죄송해요. 진짜 받기 힘든 신발이다. 이 발통이 뭔지 언니 발통 찾으러 오세요. 자, 블랙, 블랙, 브라운. 이 아이들을 엄청 고민하시거든요, 언니들. 블랙 세련돼 보이죠? 브라운 또 화사하고 예쁘죠? 블랙이 많은 언니들은 브라운을 가져가시고, 그래도 일 등은 블랙이에요. 키 높이가 한 사, 오 센티미터가 되는데 이 발통이 <laughs> 언니 너무 가볍고 쿠션 있고 안 신었는 것 같고, 진짜 키 큰 언니들은 발통이 필요 없는데 발통을 가져가신다니까. 그냥 원체 또 올리는 통이 유행이잖아. 그래가지고 <laughs> 이 아이를 언니 와, 정말 대박 신발이에요. 가죽이고 앞에 이렇게 세모 되어 있고 끄네키 이렇게 언니 두 개 또 멋스럽게 되어 있고, 그냥 아유, 할 게 없는 아이예요 언니. 얘들은 너무 인기 많다. <laughs> 지금 오자마자 너무 반가워가지고 이렇게 반가울 수가. 언니들 많이 기다리셨어요. 자, 장여사 출근룩 망고땡 바지 언니 이거 보면 장사 엄청 잘 되는 줄 알겠다. <laughs> 언니 모다가 드리는 거예요. 모다가. 오해하지 마세요. 모다가 장여사 천만 원 목표 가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 됩니다. 자, 언니 퍼, 양털 퍼, 그레이. 아, 예뻐. 목폴라 언니 알죠? 반목. 지금 요 아이 너무 잘 입고 있어요. 후드도 괜찮고 반목도 괜찮고 완전 폴라티도 괜찮고 울이라서 따시고 가볍고 완전히 안 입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망고땡 바지. 저는 기본 와이드 언니 입었어요. 신발은 정 사이즈 주문해 주시면 되고, 언니들 감사합니다. 오래 기다려 주셔가지고 많이 주문해 주세요. 요 아이들 언니 너무 예뻐요. 아니 일단 편하다. 편해서 좋은 것 같고 일 등이에요. 일 등. 참 오늘 여덟 시 라방 이 차 아시죠? <laughs> 언니들 안 그래도 언니들 라방 언제 하냐고 막 언니 막 물으시던데요. 되게 기다리시네. <laughs> 저 부끄러워가지고 틱톡이나 다른 채널에서 하려 했거든요. 근데 아, 주, 주 채널이 제가 유튜브니까 언니들 만나야지. 그래가지고 오늘 좀 덜 떨리네. 오늘은 이제 자막도 좀 넣고 언니 혼자 해야 돼요. 오늘 보조 도우미도 없어요. <laughs> 일단은 밤 여덟 시에 만나고, 아, 오늘 좀 새초롬하게 분위기 좀 있죠, 언니들. 장여사 요즘 머리 좀 기른다고 언니 덥수룩하다. 어쨌든 목요일 밤 여덟 시 매주 언니들 만나는 <laughs> 날이에요.